누나, 무슨 일 있어요? 귀찮은 일이 좀 있어서요. 그래도 다 끝났어요. 음, 비밀. 그게 무슨 반응이에요? 어, 화났어요? 화났구나. 왜요? 전화 못 받아서? 누나 서운했구나. 서운하니까 화난 거예요. 나를 믿었으니까. 그러게 뭘 보고 믿는 걸까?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요. <laughs> 방금 좋아졌어요. 좀 이상하기도 하고. 아직도 화났어요? 제가 어떻게 하면 화 풀래요? 애교? 그런 거 못해요. 진짜로 들어야겠어요? 누나, 미안. 아직도 화났어요? 누나? 저 진짜 용서 안 해줄 거예요? 이래도? 아, 웃지 마요. 누나가 시켰으면서. 이제 화 풀렸죠? 아, 진짜 누나. 앞으로는 전화 잘 받을게요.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요. 알았죠? 그럼 다음에 또 통화해요.